전현무와 한혜진의 결별 공백은 크게만 느껴졌다. 최근 방송된 MBC 나 혼자 산다에선 결별로 전현무, 한혜진이 방송을 떠난 뒤 남은 무지개 회원들의 첫 모습이 전파를 탔다. 박나래는 전현무와 한혜진이 결별 기사 후에 연락이 왔다면서 두 사람이 큰 짐을 떠맡겨 미안하고 잘 부탁한다고 하더라고 전했다. 그는 당분간 우리가 똘똘 뭉쳐야 무지개 회원이 오래 간다며 남은 넷이 멋진 그림을 만들겠다고 다짐했다. 기안 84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제가 무지개 4년차니까 좋은 말 해보겠다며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고 사내 연애는 하지 말자고 해 웃음을 자아냈다. 앞서 나 혼자 산다의 1호 커플이던 방송인 전현무와 모델 한혜진이 연인에서 동료가 됐다. 두 사람은 썸부터 결혼설, 결별설까지 지나친 관심을 받아왔다. 결국 1년 만에 공개 열애의 종지부를 찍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한편 전현무와 한혜진은 지난 8일 방송 출연을 끝으로 휴식기를 갖는다. 나 혼자 산다 측은 각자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요청으로 인해 본인들의 의사를 존중하기로 했다. 당분간 제작진은 두 회원의 빈자리를 공석으로 둘 예정이라고 말했다. 나 혼자 산다 전현무와 한혜진의 결별 공백은 지울 수 없었다. 최근 방송된 MBC 나 혼자 산다에선 결별로 전현무, 한혜진이 방송을 떠난 뒤 남은 무지개 회원들의 첫 모습이 전파를 탔다.
박나래는 전현무와 한혜진이 결별 기사 후에 연락이 왔다면서 두 사람이 큰 짐을 떠맡겨 미안하고 잘 부탁한다고 하더라고 전했다. 그는 당분간 우리가 똘똘 뭉쳐야 무지개 회원이 오래 간다며 남은 넷이 멋진 그림을 만들겠다고 다짐했다. 기안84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제가 무지개 4년차니까 좋은 말 해보겠다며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고 사내 연애는 하지 말자고 해 웃음을 자아냈다. 앞서 나 혼자 산다의 1호 커플이던 방송인 전현무와 모델 한혜진이 연인에서 동료가 됐다. 두 사람은 썸부터 결혼설, 결별설까지 지나친 관심을 받아왔다. 결국 1년 만에 공개 열애의 종지부를 찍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한편 전현무와 한혜진은 지난 8일 방송 출연을 끝으로 휴식기를 갖는다. 나 혼자 산다 측은 각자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요청으로 인해 본인들의 의사를 존중하기로 했다. 당분간 제작진은 두 회원의 빈자리를 공석으로 둘 예정이라고 말했다. 나 혼자 산다 전현무, 한혜진의 결별 방송분이 여전한 화제성, 관심을 증명했다. 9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8일 밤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일부 시청률은 12.6%, 수도권 기준 2부는 14.1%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1위를 사수했다. 2049, 20세에서 49세 시청률 역시 일부 3%, 2부 7. 9%로 이날 방송된 전체 예능 프로그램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날 방송에서는 고양이들을 사랑하는 반려묘 집사 배우 윤균상의 일상, 새 집을 찾기 위해 애쓰는 디자이너 김충재의 고투가 담겼다. 특히 전현무, 한혜진의 결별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두 사람은 녹화에서 평소와 다름없는 태도로 일관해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전현무, 한혜진은 결별과 함께 나 혼자 산다에서 임시 하차한 상황. 이에 박나래, 기안 84의 어깨가 무거워질 것이라는 관측과 함께 배우 이시언의 나 혼자 산다 복귀 염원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전현무, 한혜진 결별 나 혼자 산다 휴식 제작진, 기다릴 것. 전현무, 한혜진 커플이 끝내 결별했다. 전현무의 소속사 SMCNC는 6일 오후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전현무와 한혜진이 최근 좋은 동료로 돌아가기로 했다. 다소 사적인 부분이지만 많은 분의 사랑을 받은 만큼 다른 경로를 통해 소식이 전해지기 전에 먼저 알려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해 알린다며 결별 소식을 전했다. 그러면서 출연 중이었던 MBC 나 혼자 산다는 제작진과 상의를 통해 8일 방송 이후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가지기로 결정했다. 개인적인 일로 프로그램에 영향을 끼치게 되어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송구한 마음을 전한다며 전현무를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에게 감사하다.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한혜진의 소속사 S팀 엔터테인먼트 역시 한혜진과 전현무가 최근 결별 후 좋은 동료로 돌아가기로 했다며 출연 중인 MBC 나 혼자 산다는 제작진과 상의를 통해 8일 방송 이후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가지기로 결정했다고 말했다. 이어 개인적인 일로 프로그램에 영향을 끼치게 되어 시청자들에게 진심으로 송구한 마음이다. 앞으로도 모델, 방송인 한혜진으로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전현무와 한혜진이 결별하면서 난처해진 나 혼자 산다 제작진도 입장을 내놨다. 나 혼자 산다 제작진은 항상 나 혼자 산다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에게 감사하다. 그동안 무지개 회원으로 따뜻한 웃음을 선사했던 전현무, 한혜진이 8일 방송 출연을 끝으로 휴식기를 가진다며 두 사람은 각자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요청으로 인해 본인들의 의사를 존중하기로 했다. 하여 당분간 제작진은 두 회원의 빈자리를 공석으로 둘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앞으로도 나 혼자 산다를 아껴주시는 시청자들에게 건강하고 즐거운 웃음 드릴 수 있도록 무지개 회원들과 제작진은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전현무와 한혜진은 나 혼자 산다 첫 공식 커플로 지난해 2월 열애 사실을 인정했다. 방송을 통해 썸인 듯 썸 아닌 묘한 관계였던 두 사람은 2017년 겨울 연말 시상식 무대를 함께 준비하면서 가까워졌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다. 그리고 약 1년간의 공개 열애. 하지만 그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결혼설부터 결별설까지 다양한 소문이 두 사람을 따라다녔고 지난 연말에는 방송 태도를 유추하는 결별설이 불거지기도 했다. 이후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을 공개적으로 보여주며 잘 지내는 듯했던 전현무와 한혜진이다. 그러나 결국 두 사람은 연인에서 다시 동료로 돌아갔음을 공식화했다. 다음은 전현무 소속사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SMCNC입니다. 최근 전현무 씨와 한혜진 씨는 좋은 동료로 돌아가기로 하였습니다. 다소 사적인 부분이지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은 만큼 다른 경로를 통해 소식이 전해지기 전에 먼저 알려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하여 말씀 전하게 되었습니다. 출연 중이었던 MBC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은 제작진과 상의를 통해 8일 금 방송 이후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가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개인적인 일로 프로그램에 영향을 끼치게 되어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송구한 마음 전합니다. 전현무 씨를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혜진 소속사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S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최근 한혜진 씨와 전현무 씨는 결별 후 좋은 동료로 돌아가기로 하였습니다.
출연 중이었던 MBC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은 제작진과 상의를 통해 3월 8일 금요일 방송 이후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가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개인적인 일로 프로그램에 영향을 끼치게 되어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송구한 마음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모델, 방송인 한혜진으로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나 혼자 산다 제작진 공식 입장 전문. 항상 나 혼자 산다를 사랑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그동안 무지개 회원으로 따뜻한 웃음을 선사했던 전현무, 한혜진 회원이 이번 주 금요일 3월 8일 방송 출연을 끝으로 휴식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요청으로 인해 본인들의 의사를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하여 당분간 저희 제작진은 두 회원의 빈자리를 공석으로 둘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나 혼자 산다를 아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건강하고 즐거운 웃음 드릴 수 있도록 무지개 회원들과 저희 제작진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